자, 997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원 얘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을 C라고 하고요. 그리고 직선 얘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을 L이라고 했을 때 그 직선 L이 원 C의 넓이를 2등분한다고 합니다. 맞나요? 그러니까 넓이를 2등분한다는 건, 원의 넓이를 2등분한다는 건 결국 이 원의 중심을 직선이 지나야 된다는 얘기죠. 맞습니까? 그러면 나 일단 원의 중심을 찾아야겠네요. 그쵸? 일단 요놈의 중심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이에요. 근데 얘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고 했어요. 그럼 둘의 부호를 바꿔주면 되죠. x, y 다. 그럼 원의 중심이 1,3인 겁니다. 맞나요? 그러면 이제 요 직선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어떤 직선을 찾아야 돼요. 그러면 y축 대칭 이동을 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되죠. 결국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y 플러스 6은 0이 나옵니다. 얘가 1,3 지나면 돼요. 그러면 마이너스 m 마이너스 3 플러스 6은 0이 되면서 m은 3이 나와주죠. 답이 1번이네요.